가정을 세우는 사람들 대표 금영진입니다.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우리 몸이 건강한 것처럼 소통이 잘 되어야 가정과 사회가 건강합니다. 성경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쓰고 있습니다. 자, 속히 듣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? 곧 경청한다는 것인데, 경청은 자신의 마음을 비우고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의 감정까지도 수용하는 것을 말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대화할 때 문제 해결을 해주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잘 듣기를 해주면, 듣기를 잘 해주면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봅니다. 우리 사회도 듣기를 잘하여서 다른 사람의 마음의 소리까지도 잘 들어서 소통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소통이 잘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십시다.